음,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합을 p라고 할 때 삼 곱하기 p의 값을 지금 구하라고 나와 있는 거고 x의 제한 범위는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그지? 자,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사 사인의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는 이다. 사인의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는 이분의 일이다. 그지? 자, 이제 얘 구해볼 건데, 자, 그러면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를 t라고 치환하고, 자, 여기 있는 요 식을 바꿔주자. x 마이너스 파이 해주게 되면 여기는 구 파이, 여기는 마이너스 파이. 사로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, 그제? 조 범위 내에서, 자, t는 그러면 사분의 구 파이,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. 요 범위 내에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자. 여기가 y고 여기가 x 들어가게 될 텐데, 자, 사인의 그래프, 자, 이렇게 그려줄 거야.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 됐죠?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줄까요? 이런 식으로 그려주게 되면 봐봐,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요만큼 떨어진 지점이잖아. 그치? 맞지? 음, 여기 요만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로 연결을 하고 했어? 이렇게 올 거야. 그지? 그러면 어, 사분의 구 파이라고 하는 지점은 어, 여기가 아니다. 여기가 이제 이 파이니까 좀 더 가서 요 지점, 그지? 여기가 될 거다라는 거 구할 수 있죠. 됐어요? 여기가 사분의 구 파이, 구 파이인 지점이 되는 거야. 자, 이제 음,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하는 거는 sin t가 이분의 일 되는 지점을 먼저 파악해 주면 되는데, 음, 사인에 여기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지점, 사인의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지점 있잖아. 이 지점이 이분의 루트 이가 돼서 얘는 이분의 일보다는 큰 부분이야. 여기 다시 표현할게. 얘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분의 일보다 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 있는 요 점을 지나지 않은 요렇게 요 밑으로 가는 직선이 y는 이분의 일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. 알겠지? 어, 제한 범위 내에서 얘 이 y는 이분의 일이 어디로 그어지는지가 이 근을 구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되는데, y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제한된 요 부분보다 아래쪽에 이렇게 지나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면 될 거고, 자, 그대로 그냥 계산하면 돼. 여기 얼마야? 육분의 파이, 그지? 음, 사인 t가 이분의 일이 된다? 어, 사인 t가 이분의 일이 되는 t 값은 육분의 파이. 여기는 얼마가 될 거야? 첫 번째 대칭 지점이니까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? 그지? 그 다음은 야, 여기 대칭 지점 보니까 여기가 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요 지점은 빨간색으로 표현해야겠다. 여기는 요 지점은 요게 우리가 또 우리가 찾는 지점인데 삼 파이에서 육분의 오 파이를 빼주면 되는 거지. 그지? 이해가요? 그러면 아, 육분의 십삼 파이가 나온다고 할 수 있어.
그러면 우리가 어, 지금 t라고 하는 우리가 찾은 t 값은 t가 육분의 파이, t가 육분의 오 파이, 그 다음 t가 얼마가 되는 거지? 육분의 십삼 파이가 되는 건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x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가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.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이, 삼 약분될 것이고 얘 넘겨서 계산해 보니까 x는 어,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파이가 돼서 삼분의 오 파이 나온다고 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가 육분의 오 파이 되는 경우 생각해 보면 되는데 요거 이는 사, 이, 삼은 육 잡아놓고 나면 얘가 x라고 하는 애는 어, 삼분의 십 파이에다가 플러스 파이가 돼서 삼분의 십삼 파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사분의 x 마이너스 파이가 육분의 십삼 파이가 되는 경우 생각해 보면 이거 약분해서 얘가 x는 삼분의 이십육 파이 플러스 파이가 되고 삼분의 이십구 파이가 된다고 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기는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잖아. 그제? 즉 p를 구해주게 되면 실근의 합을 p라고 둔다라고 했잖아. 삼분의 오 파이 플러스 삼분의 십삼 파이 플러스 삼분의 이십구 파이 해서 얘가 삼분의 사십칠 파이가 나온다고 구할 수 있고, 자, 우리는 자, 여기서 다시 구할게. 삼 피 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삼 곱하기 삼분의 사십칠 파이 해서 얘가 사십칠 파이가 나온다고 구할 수 있겠어요.